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네 자연수 A, B, C, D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. 주어진 부등식을 다음과 같이 두 개로 분리를 하고요. 첫 번째, B는 A보다 크고 전체는 1보다 크고 5 이하이기 때문에 자연수 AB는 2, 3, 4, 5 중에 두 수가 되겠죠. 그리고 A와 B는 서로 같지 않기 때문에 4개 중에 2개를 택해서 큰 수는 B, 작은 수는 A로 놓으면 되니까 4 combination 2로 계산해서 6가지가 됩니다. 두 번째는 D가 C보다 크거나 같고요. 전체는 5보다 크고 11 이하이기 때문에 자연수 CD가 될 수 있는 것은 6부터 11까지 6개의 수가 되고요. 그리고 C와 D는 서로 같을 수 있기 때문에 6, 6, 7, 7, 8, 8 이렇게 나와도 된다는 뜻이 되겠죠. 이는 곧 서로 다른 6개의 수 중에서 중복하여 2개를 택하면 된다는 뜻이 되므로 이는 중복조합이 됩니다. 그러면 서로 다른 6개에서 2개를 택해야 되기 때문에 6H2, 그래서 7 combination 2가 되므로 21가지가 됩니다. 그래서 네 자연수 A, B, C, D의 순서쌍의 개수는 6 곱하기 21, 126가지가 됩니다.